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예수님께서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형제의 죄를 알게 되면 조용히 혼자 찾아가 그것이 죄라고 알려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죄에서 돌이키면 그 형제를 잃지 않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형제는 친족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모두 형제라고 형제의 개념을 확장시켜 주셨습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형제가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믿을 수 있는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찾아가서 그의 범죄 사실을 확인하라고 하십니다. 두세 사람은 죄를 확증할 수 있는 공신력 있는 증인의 최소 인원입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두세 사람이 범죄 여부를 확인하고 권했을 때 그가 돌이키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교회에 알려 공식적으로 권하라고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고하게 죄를 이어간다면 유대인들이 상종하지 않는 이방인과 세리처럼 생각해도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교회라는 표현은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에도 단 두 번만 언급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과 이 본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본문은 교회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께서는 뜬금없이 땅에서 무언가를 결박하면 하늘에서도 결박되고 반대로 땅에서 무언가 결박을 풀어주면 하늘에서도 풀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교회에 대해 말씀하셨을 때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언가를 결박하거나 풀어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와 같다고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그리고 다시 한번 진실로라고 강조하시며 하나님께 같은 것을 간구하는 두 사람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문맥의 흐름에 따라 이 두 사람이 구하는 것은 이 땅에서 결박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에서도 결박이 풀릴 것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결박을 풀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들과 본인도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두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앞에서 재범한 형제를 돌이키기 위해 찾아갔던 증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바로 전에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선 목자의 마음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뒤에는 다른 이를 정죄할 자격이 없을 만큼 용서받은 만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맥으로 보아 오늘 본문은 형제의 죄의 결박을 풀기 위해 노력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여러 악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악행이 계속되기에 용서하지 않겠다고 엄하게 경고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 본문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그들이 악행을 깨닫고 돌이키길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오늘 본문의 주제는 출교 절차나 합심기도의 필요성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도 형제의 죄를 얼마나 용서해야 하는지 질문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뜻을 아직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까지 용서하면 좋을지 횟수를 여쭤본 것입니다. 이는 은혜를 율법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제안한 완전수 일곱에 완전성을 더 강조하여 칠 곱하기 십인 칠십 번을 곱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형제의 죄 용서가 횟수를 넘어서는 사랑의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교회와 기도의 본질적인 역할이 무엇인지 담겨 있습니다.